심리적 조작의 비밀, 특정 단어 반복이 가져오는 충격적인 진실. 심리적 조작의 비밀, 특정 단어 반복이 가져오는 충격적인 진실. 심리적 조작의 시작, 특정 단어 반복. 현대사회에서 우리는 무수히 많은 소음과 정보의 홍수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정한 단어를 반복적으로 노출받는 경험은 우리의 심리와 행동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죽어와 같은 불쾌한 단어는 우리의 뇌에 직접적으로 경각심을 주고 그 불쾌한 감정을 더욱 깊이 각인시킵니다. 이는 단순히 언어적 공격을 넘어 심리적 조작의 일환이 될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 명백한 괴롭힘의 실상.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개인적 괴롭힘을 넘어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분으로 보입니다. 주변에서는 가해자들이 의도적으로 피해자를 향한 불쾌한 말을 속삭이거나 거리에서 크게 소리치며 모욕을 주기도 합니다. 이 가해자들은 어린아이부터 노인까지 국적과 상관없이 다양하게 존재하며 규모 또한 지역 사회 전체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공원이나 인천공항의 많은 사람들이 가해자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피해자에게 지속적인 불안과 스트레스를 유발하며 이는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적 문제로 파급될 수 있습니다. 불쾌한 소음의 악용. 또한 가해자들은 특수한 장비를 이용하여 생활소음 속에 불쾌한 단어를 쉽게 섞어 보낼 수도 있습니다. 아랫집이나 윗집의 소음이 피해자에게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며 이러한 환경은 심리적 안정을 깨뜨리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피해자의 심각한 상황과 심리적 영향. 피해자는 이러한 지속적인 심리적 공격으로 인해 신체적, 정신적으로 심각한 건강 문제를 겪을 수 있습니다. 불안, 우울증, 심리적 고통은 피해자를 더욱 외롭게 만들고 사회적 관계를 단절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심리적 조작이 지속되면 피해자는 자신의 정신건강을 잃고 극단적인 상황에 처할 위험도 존재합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우리가 알아야 할 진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